우리 댕댕이들 내 마음속에 저장! 요즘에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외국에서 한 6개월씩 살면 좋겠다. 뉴욕에서도 한 6개월 살아보고 일본에서도 한 6개월 살아보고 거기서 이제 외국어도 배우고 여행도 하고 거기 있는 맛집도 다 다니고 되게 행복할 것 같죠? 되게 좋을 것 같아. 3박 4일 뭐 일주일 이것도 너무 짧잖아요. 그곳을 알기에는. 그러니까 한 6개월씩 가가지고 뭐 뉴질랜드도 한 가보고 스위스도 가보고 일본도 도쿄에도 좀 가보고 오사카도 가보고 뭐 그냥 이러고 싶은? 정말 짧게라면 3개월씩이라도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뉴욕 갔을 때 그 생각을 진짜 많이 한 것 같아요. 아, 뭔가 여기서 1년만 살고 싶다 이랬는데 1년은 또 너무 무린 것 같고. 교수님한테 그러고 살고 싶다고 하니까 집 없는 방랑자가 뭐가 좋냐고. 저는 원래 그런 스타일 좋아해요. 나는 원래 방랑자 같은 타입이야. 한 곳에 정착을 할 수 없는 것 같아. 집을 사도 그곳에 정착을 하지 못하잖아요. 나는 막 이 동네 사는 것도 좋고 저 동네로 사는 것도 좋고 이 집에서 좀 살아봤으면 그 다음에 다른 집 가고, 그러니까 이 집 좋다, 나 여기서 계속 살아야지, 이게 아니라 이 집에서 잠깐 살면 그 다음에 또 다른 집 가서 살아보고 싶고. 이사 다니는 거 좋아합니다. <laughs> 취미가 이사야. <laughs> 맞아. 나는 이사 가는 게 되게 좋아요. 계속해서 거의 한 1년마다 이사를 하는 것 같아요. 저는 혼자 살 때도, 독립해서 이제 혼자 살 때도 보통 자취생활 할 때 1년마다 거의 집을 옮겼던 것 같아요. 그게 약간 자의도 있고 어쩔 때는 어쩔 수 없이 옮겨야 되는 경우도 있고, 울산에서 산 것도 좋았고 서울에서 산 것도 좋았고 인천에서 산 것도 좋았고 판교도 좋았고, 그냥 여기저기 이사 다니면서 사는 게 좋아요. 다음은 어디서 살아보고 싶으세요? 청담동. 청담동에서 살아보고 싶어요. 거기 너무 맛있는 집이 너무 많아. 제가 청담동 가서 이제 정세물 원장님 뵐 때마다 거기 주변에 이제 맛있는 집을 가는데 맛있는 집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그냥 여기서 사 먹는 집들이랑 가격 차이가 뭐 엄청나게 많이 나는 것도 아니에요. 가격 차이도 그렇게 많이 안 나는데 훨씬 맛있는 집들이 많고 뭔가 서비스도 더 잘해주고 그런 집들이 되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청담동에서도 한번 살아보고 싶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죠. 다음에는 청담동에서도 살아보고 싶고 서울숲 약간 공기 맑은 데서도 살아보고 싶고 제주도에서도 한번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외국에서도 살아보고 싶고 <laughs> 나는 그냥 평생이 방랑자 같은 타입인 것 같아요.